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 I'ma wake up with the mindset that one day I'm gonna make it. And I don't think I'll be fine if I don't break my limitations. Don't try to stop me.
지금 육지방 수도권 선수들은 프로필 제작이나 자신을 좀 뽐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지금 프로에서도 원하고 하니까 자신 있게 자기의 끼를 마음껏 분출해 주세요. 그래야 자신을 좀 더 확실하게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노출이 돼야 되는 시기예요. 그래서 당황하지 않고 긴장하지 않고 질문하면은 아무 말이나 해도 돼요. 부담 갖지 말고 뭐 재밌게 촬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제 모교에 왔습니다. 졸업한 지 벌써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학교가 여전히 좋네요. 환경도 그렇고 특히나 잔디가 최상급 잔디라 할 수 있습니다. 학교 잔디 치고는 여기는 굉장히 좋네요. 지금 보면은 저희가 제 반이 아마 저기 세 번째 칸 정도였었는데 제가 막 경기할 때 그러면 장난 아니었어요. 저기 막 창문 열고 막 난리 나고. 힘 합쳐줘.
20 more minutes into him. Yeah, I'm not slow. Because you want a Bugatti like it's a bubble. I had your girl and you already know.
자, 오늘 공격 훈련, 후방 빌드업부터 해가지고 패스 훈련하고 전술 훈련하고 세트피스하고. 더운 거 다 안다. 근데 더우면 공 안 차나? 아니잖아. 네. 그러니까 다 더울 때야. 훈련할 때 좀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. 알겠나?
나는 열정 있는 사람 되게 좋아해. 뭘 하던 간에 열정 있게 설렁설렁 하지 말고. 알겠지? 네. 그리고 스케줄표 확인했지 다. 이번 주 세 게임 있어, 세 게임. 연습 게임 포함해서. 1학년들도 너네도 게임 뛴다는 준비 하면서 준비할 수 있도록 전부 다. 알겠지? 네. 오케이, 파이팅!
4개, 좌우로 4개. 사이드 움직이면 사이드 저기, 여기, 일로. 저게 나라 3-3이다. 에이.
빨리 벌려! 고! 빌드업 훈련인데 지금 골키퍼를 포함해가지고 제일 최종 골키퍼부터 센터백, 사이드백, 미들, 포워드까지 K리그를 봐도 추세하는 스타일이고 요즘 또 고등축구도 후방에서 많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. 패스 누구냐 이거? 대장! 패스 네가 했나?
가운데 포드, 저기 윙포드. 자, 가운데 빌드업에서 사이드 나가면 마무리까지. 얽매이는 거 아니야. 여기까지인데 조금씩 나가도 돼.
'Cause I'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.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, PCH, country limit. I don't need a guide, follow lights, take me where I wanna visit. Are you
예, 얘도 안 오고 얘도 안 오게끔 여기 잘 움직여라. 타이밍 맞춰가지고.
간단 자기소개해 주세요.
정보고 11번 노준원이라고 하고요. 상대방 3명을 가지고 노는.
사이드 윙이에요?
네, 맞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시속 47km 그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한번.
네, 일단 파이팅. 공 안 오면 어떡해요?
공을 달라고 해야지. 아니 볼을 달라고 소리쳐야죠, 오죠.
골대가 찢어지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
무슨 장면이요?
골대가 찢어지는 장면.
아, 볼을 받았으면?
강력한 슈팅으로. 아, 근데 볼이 안 왔다 보니까 이게.
볼을 달라는 움직임이 좀 적었던 거 아니에요?
아, 사실 이게 저의 약간 움직임의 부재.
간단한 자기소개해 주세요.
40번 이도겸입니다.
코치님 어때요?
생활할 때는 저희 하고 싶은 대로 프리하게 해주시고 운동 때는 또 열정적이게 좋은 말로 가르쳐 주시고
보니까 제일 열정 있는 것 같은데 코치님이?
그래서 저희 1학년 때부터 저학년 코치님이셨는데 많이 늘게 됐어요.
제 1년 후배예요. 분위기가 너무 조용한 거 아니에요?
경기 때 보여주려고.
경기 때 보여주려고? 원래 연습 때부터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애들 좀 긴장을 했나 봐요.
긴장. 아, 카메라 있어가지고. 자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스피드랑 기술.
저쪽 반대편 11번도 스피드라고 하던데 그럼 정보고 양쪽 윙은 스피드로 승부하겠다 이거네요?
제가 더 빠르죠, 지금.
어떠세요?
더워요. 축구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, 이 날씨. 지금 내가 경기장에 뛰어다니는 것도 힘들지만 아, 나 선수 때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.
내일 경기 뛰셔야죠.
근데 워낙 잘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내일 어떻게 비빌 수 있을라나도 모르겠네. 그래도 아직 건재하지 않은 모습은 보여줘야죠.
모든 상황마다 수비에 서 있는 상황마다 다 다르단 말이야. 근데 똑같은 것만 하면 안 돼. 연습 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. 그래야 발전이 있지. 입 딱 다물고 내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얘기 안 하면 이 사람 어떻게 알아. 내 심적으로 이기적으로 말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 팀 동료들한테 얘기해라. 얘기해서 맞춰야지. 아니면 힘들어. 알겠어?
하고자 하는 그게 있어야 돼. 입 꾹 다물고 하라는 것만 하면은 하고자 하는 마음이야.
하고자 하는 마음은 너네가 입 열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동료들끼리 소통하고 그게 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이란 말이야. 난 그걸 좀 더 선호한다고. 마음가짐 잘할 수 있도록. 네, 고생했어.
오늘 참 좀 뜨거운 날씨에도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, 하지만 오늘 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거 일단 제가 봐도 일단 정신력의 문제라고 할 수 있죠. 또 힘들고 하니까 미스하면 안 되는 부분에서도 미스를 하다 보니까 코치님 입장에서도 이제 이틀 뒤에 시합인데 좀 더 화를 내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럼 내일은 이것보다는 좀 더 달라져야 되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네요.
조금 더 집중하고 조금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서 이틀 뒤에 있는 경기를 이기면 코치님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양은주는 미드필드를 썼고 미드필드에서 프리를 줬어요. 솔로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그런 역할들을 많이 줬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미드필드, 포워드, 수비, 전춘우가 다 되다 보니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충분히 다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